안녕하세요. 뉴스 읽어주는 여자 코리딩입니다. 24년 12월 13일 오늘의 코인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미국의 경제 비전에 대한 짐 크레이머의 인터뷰에 응한 트럼프 당선인은 암호화폐를 통한 미국의 경제 강화를 주장했습니다. 비트코인을 향한 미국 정부의 전략은 전략적 석유 비축과 유사한 개념인가라는 짐 크레이머의 질문에 트럼프 당선인은 그렇다고 답하면서 암호화폐로 대단한 일을 해낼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어 중국을 포함한 다른 도전자들이 암호화폐를 받아들이는 것을 원하지 않으며 해당 국가들을 제치고 미국이 암호화폐의 선두로 나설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은 우리는 인공지능 분야에서 앞서 나갈 것이며 엄청난 양의 전기를 생산할 것이라며 구체적인 산업 계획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의 발언 후 13일 비트코인은 10만 달러를 사수한 데 이어 다수의 알트코인들 역시 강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리플이 새로운 스테이블 코인 RLUSD의 출시를 앞두고 리플레저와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총 1,390만 RLUSD를 발행했습니다. 이번 활동은 뉴욕 금융서비스국 승인 이후 본격적인 테스트 단계에 돌입한 것으로 스테이블코인 시장에서 새로운 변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리플은 RLUSD의 실시간 감사와 투명한 운영을 통해 금융기관과의 신뢰를 강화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RLUSD가 출시되면 리플을 통해 공식 발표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RLUSD가 디파이 생태계로 진입하면 리플 채택이 크게 증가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특히 유동성 풀과 자동화된 시장 조성자 기능이 RLUSD와 함께 사용될 경우 사용자들은 staking과 스왑 등을 통해 추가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RLUSD의 성공적인 출시와 디파이 생태계 진입 여부는 리플의 미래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며 시장은 이 발전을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시가총액 4위 암호화폐 리플 가격이 최근 조정 국면에도 불구하고 상승 모멘텀을 형성하며 사상 최고가 경신 가능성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리플의 가격 상승 기대를 부추긴 주요 요인 중 하나는 고래 지갑에서 코인베이스로 약 39.43만 XRP가 이동한 것입니다. 이러한 대규모 거래는 시장 유동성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으며 리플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리플은 현재 상승 가능성을 암시하는 강세 패턴인 bull flag를 형성하고 있으면서 이와 함께 TD sequential 지표는 단기 조정 후 상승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분석가들은 리플이 2.52달러 저항을 돌파할 경우 피보나치 확장선에 따라 5.85달러까지 상승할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이는 7년 전 기록한 사상 최고가인 3.40달러를 넘어서는 수준입니다. 더불어 장기적으로는 18.2달러까지의 상승 가능성도 언급되었습니다. 리플은 현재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와의 소송에서 중요한 기한인 1월 15일 주요 brief 제출을 앞두고 있는데요. 리플은 기술적 분석과 고래거래의 긍정적 신호로 인해 단기 및 장기 상승 가능성이 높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추가 상승 여부는 법적 상황과 시장의 주요 저항선 돌파 여부에 달려있음으로 보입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의 둘째 아들인 에릭 트럼프는 최근 아부다비에서 열린 비트코인 MENA 컨퍼런스 백스테이지 인터뷰에서 비트코인이 부동산보다 더 나은 투자처인 이유에 대해 우리 가족은 부동산으로 재산을 모았고 부동산은 우리가 사랑하는 사업이며 누구보다 부동산에 대해 잘 알고 있다. 하지만 부동산 대비 비트코인의 장점을 꼽자면 즉시 청산이 가능하다는 점이다. 호텔을 짓고 싶으면 5년이 걸리고 팔 때는 2년이 걸릴 수 있다. 부동산 시장엔 유동성이 부족하다. 뱅커, 변호사, 중개인이 없고 화재, 홍수, 토네이도, 허리케인의 위험도 없는 비트코인에 투자하는 것은 멋진 일이다. 암호화폐에 투자하는 것은 미래에 투자하는 것이라 생각한다. 암호화폐를 일찍 받아들이는 사람은 성공할 것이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뒤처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가상자산 종합정보 플랫폼 코인마켓캡의 알트코인 시즌 지수가 한국 시간 9시 30분 기준 전일과 같은 66을 기록 중입니다. 암호화폐 데이터 제공업체 알터너티브의 자체 추산 공포 탐욕 지수가 전날보다 7포인트 내린 76을 기록했습니다. 투심이 소폭 악화했으나 극단적 탐욕 단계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 아래 암호화폐 시장이 더욱더 활기를 띠는 모습입니다. 리플이 본격적인 스테이블 코인 RLUSD 출시 준비에 들어가면서 추가 상승 가능성에 힘이 실리는데요. 1월 15일 소송 전까지 리플이 얼마나 상승할지, SEC와의 소송건이 어떻게 흘러갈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보다 유익한 뉴스 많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코인 읽는 여자 코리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